구약성경 시편 이십 편 일 절에서 구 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합니다. 환난 날에 여호와께서 네게 응답하시고 야곱의 하나님의 이름이 너를 높이 드시며 성소에서 너를 도와주시고 시온에서 너를 붙드시며 네 모든 소제를 기억하시며 네 번제를 받아주시기를 원하노라. 셀라. 네 마음의 소원대로 허락하시고 네 모든 계획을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우리가 너의 승리로 말미암아 개가를 부르며 우리 하나님의 이름으로 우리의 깃발을 세우리니 여호와께서 네 모든 기도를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기름 부음 받은 자를 구원하시는 줄 이제 내가 아노니 그의 오른손에 구원하는 힘으로 그의 거룩한 하늘에서 그에게 응답하시리로다. 어떤 사람은 병거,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하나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그들은 비틀거리며 엎드려지고 우리는 일어나 바로 서도다. 여호와여 왕을 구원하소서. 우리가 부를 때에 우리에게 응답하소서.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수요일에 하나님 앞에서는 여러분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 사람이 살아가면서 자랑거리가 없다면은 얼마나 심심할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많은 모임들에 있어서 어, 처음엔 어떤 목적을 가지고 모이지만은 어떤 이야기를 하다 보면은 결국 우리가 종착점은 어딘가 하면은 어, 결국 자기 자랑하다 끝나게 되지요. 어, 현대를 피알 시대라고 합니다. 어, 홍보를 하고 알리고 막 그 이제 선전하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성을 두고 어, 살아가는 시대이기도 하죠. 어떤 사람은 장난스럽게 피할 것은 피하고 알릴 것은 알리는 게 피알이라고 그렇게 말을 하기도 합니다. 어, 현대인들은 광고 속에서 여러 가지 정보 속에서 그 홍, 정보의 홍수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 우리는 결국 그 상황 가운데에서 나의 의사와는 전혀 상관없이 어, 나의 소망과는 바람 없이 그냥 여러 가지 정보를 할 수 없이 접하게 되는 그런 경우들이 많습니다. 드라마 하나가 인기가 좋고 시청률이 올라가면은 거기에 붙는 광고가 상당히 많습니다. 어, 그냥 드라마를 쭉 봤으면 좋겠는데 갑자기 주-, 드라마 앞뒤에 한참을 기다려야 시작이 되고 광고가 나오는 것이죠. 어, 드라마 중간에도 갑자기 광고가 나와서 이 앞에 내용이 어떻게 됐는가 궁금하다 궁금하다 지쳐가지고 다음 얘기 잘 안 이어지는 그런 경우들도 생겨나게 됩니다. 어, 내가 원치 않은 광고들을 듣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들은 광고를 가만히 듣다 보면은 내용이 하나같이 자기가 파는 물건이 제일 좋은 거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거 먹으면은 정말 세상에 겁낼 것도 없고 세상에 안 되는 일도 없을 것 같은 그런 광고를 하죠. 약 광고를 보면은 그 약 먹으면은 못 고칠 병이 하나도 없는 것처럼 만병통치약인 것처럼 광고를 합니다. 자동차 광고를 보면은 그 자동차만 타면은 뭔가 세상에서 제일 멋있는 사람이 되는 것처럼 그 차를 타고 가다가 사고가 나도 전혀 털끝 하나 다치지 않을 정도로 튼튼한 그런 자동차라고 그렇게 선전을 합니다. 약 광고가 약보다 효능이 좋고 자동차 광고가 그 자동차보다 성능이 훨씬 더 좋은 것이죠. 이 광고는 결국 자기 자랑입니다. 얼마나 그럴듯하게 하느냐 하는 것에 성패가 달려있는 것이죠. 또 그러니, 그러다 보니까는 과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그 광고를 믿고 제품을 구입했다가 실망하는 경우들도 참 많이 있는 것이죠. 어, 이런 자랑을 야고보서에서는 허탄한 것, 허탄한 자랑이라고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야고보서 사 장 십육 절에 보면은 이렇게 말씀을 하죠. 이제도 너희가 허탄한 자랑을 하니 그러한 자랑은 다 악한 것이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사실과 다르게 과장하지 말라는 겁니다. 성경의 다른 번역을 보면은 허영에 들떠 장담하는 것, 우쭐대어 자랑하는 것이라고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변에서도 어떤 허탄한 자랑들을 참 많이 보게 되는 것이죠. 어, 자랑할 수 없는 것들을 자랑하는 것이 바로 허탄한 자랑입니다. 어, 어떤 분들은 죄 지은 것을 자랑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물론 간증을 하다 보면은 예전에 어, 이런 죄를 지었는데 하나님 앞에서 내가 이런 사람이었는데 예수님을 만나고 나니까 그 죄인이 바뀌어서 이런 지금의 모습이 되었다라고 그렇게 간증할 때 우리는 죄에 대한 얘기를 하는데, 이상하게 듣다 보면은 이 죄에 대한 얘기가 예수님의 그런 은혜에 대한 얘기보다 더 많이 진행이 되고 더 많은 스토리가 펼쳐지죠. 그리고 나중에 기억에 남는 게 뭔가 하면은 예수님을 믿고 변화되는 모습, 과정, 변화되는 후의 결과들, 그리고 지금의 나의 삶의 모습, 그리고 되돌려 볼 때에 하나님의 은혜라라고 그렇게 간증이 맺어져야 되는데, 간증이 그게 아니라 절반 이상이 옛날에 죄 지은 것, 예수님 믿기 전에 막 이렇게 방탕하게 살았던 그런 모습들, 그것을 너무나 자랑스럽게 얘기하는 모습을 보면서 이게 자기 자신의 간증인가 아니면 이게 예수님을 향한 간증인가, 예수님에 대한 간증인가 헷갈리는 경우들이 있는 것이죠.
이런 것이 허탄한 자랑이라고 합니다. 자랑할 수 없는 것을 자랑하는 것. 하나님 보시기에 저거는 절대로 장, 자랑거리가 아닌데 자랑하고 있는 것, 그것이 바로 허탄한 자랑인 것이죠. 고린도전서 삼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사람을 자랑하지 말라. 만물이 다 너희 것임이라. 바울이나 아볼로나 게바나 세계나 생명이나 사망이나 지금 것이나 장래의 것이나 다 너희의 것이요. 그 다음이 중요하죠. 너희는 그리스도의 것이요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은 결코 사람은 자랑의 대상이 되지 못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결국에는 이 하나님이 하신 일이고 하나님이 역사하신 그런 열매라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고린도전서 일 장 삼십일 절에 보면은 기록된 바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하라 함과 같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자랑해야 될 것이 무엇이고 어떻게 자랑해야 할까를 생각하면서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이 허탄한 자랑을 한번 생각해 보죠. 이 허탄한 자랑은 자랑할 수 없는 것을 자랑하는 것, 또 사람을 자랑하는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람을 자랑하는 것은 결국 무엇으로 이어지는가 하면은 교만으로 이어지게 되는 겁니다. 이 성경은 건강과 나이를 자랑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시편 구십 편 십 절에 보면은 우리의 연수가 칠십이요 강건하면 팔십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사실 나이 자랑을 영원하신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나이 자랑을 할 수 있겠습니까? 영원하신 분 앞에서 우리의 나이는 그냥 숫자에 불과한 것이죠. 어, 이 말씀을 보게 되면은 또 시편 구십 편 사 절에 보게 되면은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주의 목전에는 천년이 지나간 어제 같으며 밤의 한순간 같을 뿐임이니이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시간은 바로 하나님 앞에서 보게 될 때에 어떤 천년 전의 한 경점 같은 그런 바로 시간이라는 것이죠. 우리의 젊음은 과연 자랑할 만한 것이 될까요? 젊음도 날아가는 것 같이 신속히 지나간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또 이 성경은 소유를 자랑하지 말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 히스기야 왕이 깊은 병에 걸렸다 낫습니다. 어, 굉장히 기쁘고 어, 뭐, 나라의 그런 큰 잔치이죠. 인접한 나라의 바벨론에서 그의 이런 회복되는 것을 축하하기 위해서 사신과 함께 예물을 보냅니다. 어, 히스기야 왕이 반갑게 그들을 맞이하고 극진한 대접을 하죠.
이 바벨론 사신들이 머물러 있는 동안에 이 왕은 왕궁 곳곳을 구경시켜 줍니다. 뭘 보여주고 싶었을까요? 훌륭한 건축물, 그리고 곳간에 들어있는, 창고에 들어있는 수많은 진귀한 보석들. 아, 우리 힘이 이렇게 세, 우리가 이런 거 가지고 있어, 우리는 대단한 사람들이야 라는 것을 자랑하고 싶었던 것이죠. 이 왕궁 안에 있는 정말로 귀중한 보, 그런 보물들을 빠짐없이 다 보여주게 됩니다. 은금과 향료, 각종 보물들, 그런 것들이 가득 차 있는 방을 보여주고 하나하나 설명해주고 그런 것이죠. 이렇게 갖가지 것들을 다 보여주면서 이 강대국이었던 바벨론 앞에서 은근히 이 이스라엘의 국력을 알리고 싶었고, 아, 내가 이런 사람이야 라는 것을 말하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교만이죠. 이 바벨론의 사신들이 돌아간 다음에 이사야가 왕을 찾아옵니다. 이사야가 묻죠. 그 사람들이 어디서 왔느냐라고 묻습니다. 왕이 대답을 합니다. 그들이 바벨론에서 온 사신들입니다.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그들이 왕의 궁전에서 무엇을 보았습니까? 물어봅니다. 왕은 대답합니다. 내 궁전에 있는 것들은 그들이 다 보았습니다. 내 보물은 보이지 아니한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라고 대답을 합니다. 그때 이사야가 히스기야에게 말을 합니다. 왕은 큰 실수를 했습니다. 그들이 모든 보물을 보고 갔으니 언젠가 반드시 그 보물을 빼앗으러 쳐들어올 것입니다. 그들은 왕의 집에 있는 모든 소유물과 보화를 바벨론으로 가져갈 겁니다. 라고 말을 합니다. 이사야의 예언 그대로 들어맞았죠. 나중에 정말로 이 세력을 강화한 이 바벨론이 얼마 후에 쳐들어와서 이스라엘을 침공하여서 왕궁의 모든 보물들을 다 빼앗아가 버립니다. 어, 뭐 여러 가지 그 뭐 어차피 쳐들어오면은 빼앗기긴 하겠지만은 그 진귀한 보물들이 그들이 쳐들어오게 하는 또 하나의 그냥 힘이 더 보태진 것이죠. 그래서 이 자기 과시, 이 교만은, 자랑은 참 위험한 겁니다. 병거와 말을 자랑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될까요? <clears throat> 시편 이십 편 칠 절 말씀에 보면은 어떤 사람은 병거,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하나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이 전쟁에서 병거와 말의 역할은 정말로 과소평가할 수 없는 겁니다. 탱크가 있는 것이죠. 장갑차가 있는 겁니다. 이 병거와 말은 전쟁을 수행하는 전투력입니다. 그 당시에 이 병거가 있다는 것, 말이 있다는 것은 정말로 범접할 수 없는 그런 큰 군사력인 것이죠. 근데 이 성경은 병거와 말을 자랑하지 말라고 합니다. 이스라엘의 역사는 그것을 생생하게 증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들이 병거와 말을 자랑할 때에는 늘 전쟁에서 패했던 것이죠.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싸워야 되는 사람들입니다. 병거 없어도 말 없어도 하나님이 앞장서서 싸우시는 그런 사람들이었던 것이죠. 그것을 믿고 의지하고 신뢰하면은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셨고, 그 병거와 말을 의지하고 그들의 전리품을 의지하고 그렇게 하다 보면은 결국에는 전쟁에서 졌던 그런 모습들을 기억을 합니다. 어, 기드온의 삼백 용사도 그 생생한 증언이죠. 성경에 그러한 모습들이 계속해서 반복되어 나옵니다. 우리가 여호수아서를 계속해서 주일날 말씀을 나누고 있지만은 그들이 정말 하나님을 의지하게 될 때에는 하나님이 싸우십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이 싸우시죠. 하나님이 작전을 세워주시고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시고, 어떤 때는 정말 그들이 힘쓰지 않고 전쟁에서 이기게 되고, 이 하나님이 패배한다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이 불순종이 패배의 원인이 되어버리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 순종할 때는 바로 그 땅을 차지하고 그 민족을 멸절하고 바로 그 땅에 바로 복된 기업으로 받는 그런 역사들이 나타났던 겁니다. 과연 또 우리의 지혜는 자랑할 만한가 하면은 또 그렇지도 못합니다. 어, 솔로몬은 이렇게 말씀을 하죠. 지나치게 지혜자가 되지 말라라고 말씀을 합니다. 참 재미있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지혜를 구하죠. 아, 지혜가 많았으면 좋겠다. 내가 정말로 지혜로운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다. 근데 그것도 어느 정도의 지혜가 필요한 겁니다. 어, 평범한 것에 대한 감사의 그런 여러분 조건이 넘치시기를 바랍니다. 평범하다는 것, 우리는 평범하다는 것을 능력 없다는 것으로 생각하고, 평범하다는 것을 개성이 없다는 것으로 생각하고, 평범하다는 것을 뭘 못한다고 우리는 자꾸 생각을 합니다. 못하는 거는 못하는 거죠. 평범한 거는 보통입니다. 일상적인 것이죠. 지나치게 지혜자가 되지 말라. 전도서 일 장 십팔 절에 보면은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지혜가 많으면 번뇌도 많으니 지식을 더하는 자는 근심을 더하느니라. 우리가 우스갯소리로 하는 말이죠. 아는 게 많으면 먹고 싶은 것도 많다고. 예, 그 얘기가 왜 나오는지 모르겠지만은 이 아는 게 많으면 먹고 싶은 것도 많다고 하는 것처럼 이 지혜가 많으면은 번뇌도 많고 지식을 더하는 자는 근심을 더하느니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냥 지혜 없는 사람이, 그냥 어떤 미련한 사람이 이렇게 말을 했다고 그러면은 아이 뭐 그런 말을 해라고 말을 하겠지만은 정말 하나님 앞에서 큰 지혜를 얻었던 이 솔로몬이 그의 일생을 돌아보면서 하는 말이 바로 이 이야기입니다. 지혜가 많으면 번뇌도 많다. 지혜가 많은 것이 무조건 좋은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이 솔로몬의 지혜는 왜 구해졌을까요? 백성을 하나님께로 잘 이끌어가기 위하여서, 이 백성이 백성을 올바르게 다스리기 위하여서, 그 백성을 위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백성을 위하는 마음으로 그가 구했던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것이죠. 자, 여러분은 어떤 지혜를 구하고 싶습니까? 무엇을 위해서 지혜를 구하고 싶습니까? 하나님을 위해서 하는 구하는 지혜, 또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해서 하는 그런 지혜, 여러분 그것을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지 않다면은 우리는 평범한 것이 참 행복하고 좋은 겁니다. 여러분, 평범함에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왜 나는 은사도 없고 나는 왜 이렇게 평범하게 생겼고 나는 왜 이렇게 평범하게 살아가지라고 말을 하지만은 평범하다는 것은 정말로 큰 복입니다. 어, 모나지 않고 너무나도 어떤 특정적인 것에 그렇게 발달되지 않고 우리가 그렇게 평범하게 살아갈 수 있다는 것, 우리의 일상생활, 평범한 일상생활 속에서 하나님을 섬길 수 있다는 것은 참 복인 것이죠. 오늘부터 여러분 평범함을 자랑하시기를 바랍니다. 평범한 가운데 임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은사가 많고 능력이 많고 재능이 많으면은 좋긴 합니다만은 어, 자칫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없는 상황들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정말로 평범하다 한다면은 내가 무엇을 하더라도 이뤄놓은 다음에 하나님이 하셨다고 고백할 수 있는 것이죠. 어, 나 이런 거 못했는데 이게 되네 라고 말, 우리가 말할 수 있는 겁니다. 거기 한마디 더 붙이면은 야, 하나님 이거 이렇게 하게 해주셨네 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죠. 평범하면은 영광 돌릴 일들이 많아집니다. 어, 정말로 특출하여서 어떤 것에 특출하고 지혜가 넘쳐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으면 더 좋겠지만은 이 평범한 가운데서 우리는 우리의 연약함을 경험하게 되고 그 가운데서 하나님을 더 드높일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오늘 평범한 분들을 축복합니다. 어, 어, 예, 아멘이라고 하시는 분도 계신데 평범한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천국은 평범한 사람들이 들어가는 겁니다. 어, 그래서 이 천국에 가면은 여러분들 특별한 사람이 있는 것이 아니고 평범한 사람들이 있는 것이죠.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살아가는 평범한 사람들, 온전히 하나님만을 믿고 신뢰하는 평범한 사람들, 뭐 다른 것 계산하지 않고 정말 얕은 꾀로 하나님 속이지 않고 그렇게 평범하게 하나님만이 최고라고 그렇게 믿고 살아온 사람들이 바로 천국의 백성이 되는 겁니다. 저는 믿음의 가족들이 그런 백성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명예와 권세, 재물, 건강 다 필요하고 참 우리에게 유익한 겁니다. 또한 자랑할 만한 것임에 틀림이 없죠. 그러나 이 사도 바울과 같이 그리스도를 위하여 그것들을 다 해로 여기고 이 배설물로 여길 수 있는 것은 그 이상의 자랑거리를 가진 사람만이 할 수 있는 겁니다. 우리가 왜 평범한 사람이 되는가 하면은 우리는 우리 자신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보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에 비하면은 우리는 아무것도 아니었던 겁니다. 하나님의 능력에 비하면 우리는 아무것도 아니었던 것이죠. 그런데 그 아무것도 아닌 우리를 부르셔서 자녀 삼아 주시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을 삼아 주신 그 은혜가 우리는 너무나도 감동이고 그 너무나도 큰 축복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안 보이고 하나님이 보이게 되는 겁니다. 우리는 안 보이고 예수님이 보이게 되는 것이죠.
이 사도 바울이 고백한 나의 가진 모든 것들을 자랑을 해로 여기고 배설물로 여길 수 있는 것, 그것은 바로 삶의 전환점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전환점, 이 세상 백성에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가게 되는 전환점이 바로 이 상황인 것이죠. 이것을 깨달으면 그 전환점이 이루어집니다. 예수님을 만나는 것이죠. 나는 안 보이고 예수님만 보이는 겁니다. 내 생각은 중요하지 않고 예수님 생각이 중요한 것이죠. 내 뜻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중요한 겁니다. 내 목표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루려고 하시는 그 목표가 중요한 겁니다. 우리는 안 보이고 예수님만 보이게 되는 것, 이것이 바로 성결한 삶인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우리들은 나의 것을 자랑을 했습니다. 나는 그 일을 감당할 사람이고 나 정도면은 그 정도의 대우는 받아야 되고 그런 생각을 했던 것이죠. 왜 나를 몰라주는지, 내가 어떤 사람인 줄 사람들은 알고 있는 건지 우리는 이런 말을 하고 싶지는 않습니까? 그러나 이제는 자랑거리가 바뀌어야 하죠. 이제는 해야 할 자랑을 해야 합니다. 그동안 우리는 해야 될 자랑을 못하고 엉뚱한 내 것만을 자랑했던 겁니다. 하면 할수록 좋은 자랑, 아무리 자랑해도 다른 사람들이 시기하거나 질투하지 않는 자랑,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자랑하는 겁니다. 예수님을 자랑하는 것이죠. 우리 믿음의 가족들은 예수님을 자랑하고 하나님을 자랑하시기를 바랍니다. 어떤 상황에서든지 그분을 자랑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당연히 여러분들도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 기쁨을 함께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자랑거리가 뭐냐라는 것이죠. 오늘 말씀 시편 이십 편 일 절에서 오 절에 보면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환난 날에 여호와께서 네게 응답하시고 야곱의 하나님의 이름이 너를 높이 드시며 성소에서 너를 도와주시고 시온에서 너를 붙드시며 네 모든 소제를 기억하시며 네 번제를 받아주시기를 원하노라. 네 마음의 소원대로 허락하시고 네 모든 계획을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우리가 너의 승리로 말미암아 개가를 부르며 우리 하나님의 이름으로 우리의 깃발을 세우리니 여호와께서 네 모든 기도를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지금 너라는 표현이 몇 번이 나왔죠? 굉장히 많이 나오죠. 하나님이 이렇게 너에게 해주시기를 원한다. 하나님이 너에게 이런 복을 주시기를 원한다. 너의 기도하는 것을 응답해 주시기를 원한다 하는 이런 축복의 내용입니다. 우리가 이런 사람인 것이죠. 우리가 평범하다고 얘기를 했지만은 하나님 안에서 우리는 이런 사람들입니다. 천국의 백성은 이 정도가 평범한 겁니다. 그래서 정말 객관적으로 보게 되면 우리는 세상에서 정말로 평범한 사람들이 사실은 아닌 것이죠. 특별한 존재입니다. 하나님 안에서만 특별한 존재가 되는 것이죠. 천국의 백성으로서는 평범한 일상적인 내용이 바로 이겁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이 땅에서 누릴 수 있는 복, 바로 이것이죠.
응답하시고 높이 드시고 도와주시고 붙드시고 기억하시고 주시고 또 소원대로 허락하시고 계획을 이루어 주시고 승리케 하시고 개가를 부르게 하시고 깃발을 세우게 되고 모든 기도를 이루어 주시는 것, 바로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약속이죠. 참 평범한 사람들에게 주시는 큰 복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자랑하는 겁니다. 나의 하나님은 나에게 응답해 주시고 높이 들어주시고 도와주시고 붙들어 주시는 분. 우리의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의 소원대로 허락해 주시기를 기뻐하시는 분. 우리의 모든 계획을 이루어 주시는 분. 여기에 내 자랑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자랑이 되는 것이죠. 나의 하나님은 정말로 우리에게 도우시고 선한 일을 베푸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을 자랑하게 될 때에 하나님은 기뻐하실 겁니다. 아, 내가 해준 것을 아는구나 라는 것이죠. 여러분이 뭔가를 베풀어 줬을 때에 그것이 내가 해준 것임을 상대방이 안다고 그러면은 그 마음이 그걸로 행복하고 뿌듯한 겁니다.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셨을 때 우리가 그것을 은혜로 받아들이고 감사함으로 받아들인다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죠. 원래 이 시편은 승리를 기원하는 노래입니다. 왕을 위해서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드리는 기도이죠. 이 시편은 전쟁에 출정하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승리를 기원하면서 불러졌던 그런 노래입니다. 왕이 전쟁터에 나갈 때 백성이 이 노래 불러주는 것이죠. 얼마나 행복하고 좋을까요? 힘이 얼마나 솟을까요? 그 병사들은 또 얼마나 또 사기가 올라갈까요? 어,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바로 이 찬양을 들으면서 이 노래를 들으면서 힘을 얻게 되는 것이고, 아, 내가 이런 자랑을 가진 사람이구나, 우리 앞에는 하나님이 앞서가시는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시편에는 간절한 바람이 있습니다. 삼 절에서 오 절에 보면은 원하노라 원하노라 또 원하노라 이 후렴구가 나오죠. 간절한 소망입니다. 하나님은 그의 자녀들이 간절히 드리는 기도에 귀를 기울여 응답하시는 분입니다. 그렇게 응답하시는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것을 믿고 또한 그것을 경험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들은 지금 승리를 하나님께 요청하고 있는 것이죠. 내 기도에 귀를 기울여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자랑할 만하지 않습니까? 우리의 마음의 소원대로 허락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자랑하는 우리 믿음의 가족들이 되어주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우리가 하나님을 자랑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은 환난 날에 나에게 응답하시고 높이 들어주시고 도와주시고 붙들어주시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믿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하나님의 구원은 좀 더 구체적으로 표현이 되죠. 시편 이십 편 육 절 말씀에 보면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기름 부음 받은 자를 구원하시는 줄 이제 내가 아노니 그의 오른손에 구원하는 힘으로 그의 거룩한 하늘에서 그에게 응답하시리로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우리들이 이 하나님의 보장하신 승리의 삶을 살아야 됩니다. 오늘 여러분들은 그 삶을 살고 있습니까? 이미 하나님은 우리에게 승리를 보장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해야 되는 것이죠. 우리는 이미 승리한 사람들인 겁니다. 사도 바울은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하라 라고 하십니다. 주 안에서 자랑하는 것이 뭘까요? 주 안에서 자랑하는 것은 주의 사랑 가운데 서로를 자랑하는 겁니다. 그 우리의 관계 속에서는 누가 있는가? 예수님이 있는 것이죠. 예수님을 자랑하다 보니까 이제는 서로의 서로를 자랑하게 되는 것이죠. 그 사랑 안에서. 그래서 하나님에 대한 자랑, 예수님에 대한 자랑, 우리 이웃 사이에 서로에 대한 자랑, 내 자랑을 내놓게 되면은 시기하고 질투하게 되고 미움받게 됩니다. 그러나 상대방을 자랑하다 보면은 그 사람은 당연히 내 자랑을 해주게 되어 있는 것이죠. 상대방 눈에 비춰지는 그런 자랑들, 복된 일들, 우리가 그것을 서로에게 나누게 될 때에 그것이 우리의 진정한 샬롬이고 우리의 기쁨이고 감사함이고 우리 공동체의 연합이 될 줄로 믿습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이런 말씀을 합니다. 고린도 후서 일 장 십사 절에 보면은 너희가 우리를 부분적으로 알았으니 우리 주 예수의 날에는 너희가 우리의 자랑이 되고 우리가 너희의 자랑이 되는 그것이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고린도 교회는 사도 바울의 마음을 참 아프게 했던, 사도 바울의 마음을 아프기로 유명, 아프게 하기로 유명했던 그러한 교회이죠. 사도권 무시하고 사생활을 비난하고 있는 말 없는 말로 마음의 고통을 줬던 그런 교회입니다. 그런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지금 뭐라고 말합니까? 우리 주 예수의 날에 너희가 우리의 자랑이 되고 우리가 너희의 자랑이 되는 것이라 라고 말씀하는 것이 얼마나 멋있습니까? 어, 주 안에서 자랑하는 것은 바로 이런 것이죠. 서로가 세워지는 것. 내 자랑이 넘쳐나는 곳에는 서로가 무너지게 됩니다. 하지만 서로를 자랑하는 것, 예수님을 자랑하는 그곳에는 우리 모두가 세워지게 되는 겁니다. 서로 자랑할 수 있는 것은 사랑하기 때문에 자랑할 수 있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자랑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것이죠. 우리가 주 안에서 서로 자랑할 수 있다면 그것은 서로의 사랑을 더욱 깊게 해줄 줄로 믿습니다. 사랑은 허다한 허물을 덮는 겁니다. 나로 자랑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림으로 우리가 이 약속된 은혜와 복 그리고 승리를 풍성하게 받아 누리는 우리 믿음의 가족들이 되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여러분들은 무엇을 자랑하시겠습니까? 내가 아니라 서로를 자랑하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아니라 하나님을 자랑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자랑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참 평범하다 말하지만은 결코 평범하지 않은 정말로 복받은 우리 하나님의 자녀, 우리 백성들, 또 우리 믿음의 가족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서 놀라운 역사를 여러분 삶에 펼쳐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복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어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와 사랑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하나님 앞에서 또 우리의 마음을 들여서 기도하고 또 찬양하고 말씀을 듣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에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우리의 믿음의 가족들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저들의 마음을 기억하옵소서. 저들의 삶을 주님 기억하여 주옵소서. 여러 가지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살아가고 있는 저들의 시간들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들이 복된 시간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이 시간들이 예수의 사랑을 더욱더 깊이 체험하는 시간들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이 시간들이 하나님의 그 사랑을 더욱더 마음속 깊이 깨달을 수 있는 귀한 시간 되게 도와주옵소서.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치유하심의 역사가 우리 성도들에게 나타나게 도와주옵소서. 말씀을 살아내는, 말씀이 우리의 삶에서 우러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남나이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진정한 자랑이 예수 그리스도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하나님이 우리의 자랑이게 도와주옵소서. 하나님이 하신 일이 우리의 자랑이게 도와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오늘 역사하신 그 순간이 주님 나와 동행하시는 하나님의 그 모습이 우리에게 큰 자랑이게 도와주옵소서. 그렇게 날마다 천국을 살아가는 우리의 믿음의 가족들을 기억하시고 하나님 치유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어서, 하나님 해결하여 주시어서, 하나님께서 복 주시어서, 하나님께서 은사를 충만히 주시어서, 무엇보다도 성령 충만케 하여 주시어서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귀한 백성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좋은 소식이 들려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을 바라보며 굳건한 믿음을 다지는 우리 믿음의 가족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인도하심이 오늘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을 자랑하며 그 기쁨을 누리기를 원하는 우리 믿음의 가족들의 머리 위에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